몽구야. 안녕하세요. 아버님 열 좀 재실게요. 네, 되셨어요? 진료실 들어가세요. 어머니 5월 2일부터 다 2시로 해놓을게요. 네. 있어요. 이거 뭐 하나 올려요. 뒤로 가세요. 어머님 따로 증상 없으시죠? 네, 열 한 번만 잴게요. 네, 되셨어요? 다시 또 이어서 하실 건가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 앞에 일회용품은 빼서 버려주시고요. 뒤로 오세요. 진짜 너무 힘들다.
괜찮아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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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봉구야, 무서워? 봉구 자. 자, 먹어. 봉구. <laughs> 자, 너 먹어, 너 먹어. 뭐 있는 줄 알고 모였구나. <laughs> 봉구 자, 자. 우리 봉구, 우리 봉구. <laughs> 어떡해. 귀여워. 봉구, 봉구 자. 아구. 우와. 자, 두부 자, 두부 자. 자, 자, 봉구 언니, 모찌 언니, 옳지. 두부 언니, 자, 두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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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자, 봉구 언니, 옳지, 옳지. 자, 모찌 언니, 자, 두부 언니, 우리 봉구도 언니, 자, 자, 아, 예뻐.
내한테 막 몰아가네.
먹자 했어요? 내가 분명 나가라 했는데.
그냥 우리 둘이 그냥.
아.
도개걸류 도 하잖아요.
<laughs> 수납 도와드릴게요. 지금 가래 때문에 콧물 뒤로 넘어가서 약 나오셨고요.
네. 네네. 원래 토요일 아침에 오면 이렇게 사람 많나요?
드릴게요. 아니, 원래 많아요. 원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적은 거고 원래는 더 많아요.
아침 처음 와봐서.
앉을 자리 없을 만큼.
진짜요?
네.
저 처음 와봐서.
<laughs> 네.
펀치 그거다. 펀치 볼펜이가 딱 되는 그거.
아,
어머니 그거 아침, 점심, 저녁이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그리고 다음 예약 좀 도와드릴게요. 언제로 도와드릴까요? 어머니 잠시만요. 네. 입니다. 네, 몇 시로 도와드릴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네. 네. 몇 시로 도와드릴까요?
다음 주 11시요.
잠시만요.
네, 토요일.
네. 네, 그대로 오시면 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네네, 그대로 해놓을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아이 이름이요.
정지우 11시.
잠시만요. 네. 랑 어머니 열 좀 잴게요. 어머니 잠시만요.
선생님, 그 뭐지?
네.
그 키하고 몸무게 제가 좀 찍어갈 수 있나요?
아, 잠시만요. 제가 불러드릴게요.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실 수가 없어서. 제가 아니면 찍어드릴게요.
네, 바로 찍어주세요. 네.
네, 밑에서부터 예전 거예요.
네.
네.
고생했어요. 네. 네, 수고하세요.
20분 뒤에 빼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잘 가. 여기 잠시만 앉아 계세요. 해드릴게요. 네, 알겠습니다. 여기 앉으세요. 어머님, 네, 앞쪽으로 잠시만 와주세요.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
아, 그 카드 결제, 결제.
이따가 수납할 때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.
네네네.
아까 아버님 한 분 들어오셨는데?